어쩌다 마주친.
엄마, 엄마, 어떡하지?
왜 또 그러니?
신랑 임플란트 해야 한대.
뭐? 임플란트? 왜?
어, 몰라, 몰라. 충치 치료를 제대로 안 했더니 결국 임플란트까지 해야 한다고 하네.
몇 개나?
세 개.
세 개나? 아유, 임플란트 그거 한 개 하는데 백오십만 원 정도 든다던데.
그러니까 말이야. 엄마, 어쩌지?
뭘 어쩌냐?
엄마도 알다시피 우리 가족 겨우 먹고 살잖아.
그래서
그래서라니. 그게 답이야?
겨울방학 때도 민규, 민재 필리핀으로 어학연수 보내준다고 내가 준 돈이 얼마니?
그럼 어떡해? 이제 중학생 되는 애들이 영어도 못하는데. 엄마 덕에 우리 애들 영포자에서 벗어났잖아. 정말 정말 고마워.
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니?
왜 상관이 없어? 엄마 손주들인데.
네 애들이다. 내 애들 아니다.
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?
내가 더 섭섭하다. 평소엔 연락 한 번 없다가 돈만 필요하면 엄마 엄마 어떡하지? 다 큰 애가 무슨 일만 생기면 엄마한테 손을 벌리니.
엄마 너무해. 딸이 어려우면 손 좀 벌릴 수도 있지. 흥.
네가 더 너무하다. 한두 번도 아니고.
그럼 어떡해. 먹고 살기 빠듯한데.
박서방이 적게 버는 것도 아니고.
그걸론 부족하단 말이야.
적으면 적은 대로 맞춰 살아야지.
내가 왜 없어? 돈 많은 엄마가 있는데.
내 돈이 네 돈이냐?
엄마 돌아가실 때 싸들고 갈 것도 아니잖아.
아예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지 그러냐?
엄마 진짜 너무해.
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어이가 없다.
미안해.
알면 됐어.
사과했으니까 받아줘.
알면 됐다니까.
말로만?
그럼 뭘로 하리?
알면서. <laughs>
아휴, 애교로 슬슬 돈 뜯어가는 건 치앱이랑 똑같네.
칭찬이지?
말을 말자.
내 계좌번호 알지? 어마사은행 사백오십 부탁해요.
은근슬쩍 토끼는 것도 치앱이랑 똑같네. 아이고, 내 팔자야. 영우야, 자니?
아직 안 자요, 어머니.
우리 아들 많이 힘들지?
괜찮아요.
증권회사 다니면서 골병 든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더라.
저 튼튼해요. 걱정 마세요. 어머니는 괜찮으세요?
나야 괜찮지. 네 누나가 문제지.
왜요? 또 돈 달라고 해요? 이번엔 왜 필요하대요?
임플란트.
임플란트요? 누가요?
박서방이 임플란트 해야 된다고.
어? 이상하다. 매형이 엄청 튼튼한데?
그걸 네가 어떻게 아냐?
지난번에 술 한잔 같이 했는데 과일 안주가 나왔거든요.
그런데
제가 이가 싫어서 사과는 못 먹겠다고 했더니 매형이 본인은 이는 타고났다면서 썩은 이 한 개도 없다고 자랑했는데요.
영미 이게 내 돈 삥 뜯으려고 하다 하다 이제 거짓말까지 해?
아, 확실한 거 아니니까 제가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.
에휴, 그래 줄래? 바쁜데 괜찮겠니?
안 바빠요.
너 안 낳았으면 이혜미는 진즉 속 터져 죽었을 게다. 네 아빠나 네 누나는 왜 그 모양인지.
저도 어머니 아들로 태어나서 좋아요.
고맙다, 아들.
사랑해요, 어머니.
나도 사랑한다.
들어가세요.
그래, 너도 어서 쉬어라.
매형, 잘 지내시죠?
어, 처남. 어쩐 일이야?
아, 매형 혹시 임플란트 아세요?
임플란트? 내가 왜? 아니, 누가 나 임플란트 한대?
네.
누가?
매형 아내분이자 제 누나요.
영미가? 영미가 왜?
그러게나 말입니다.
아, 설마 영미가 나 임플란트 한다고 장모님께...
네, 생각하신 그거 맞습니다.
하, 진짜 별짓을 다 하네. 하다 하다 못해 멀쩡한 남편을 할아버지로 만들어? 왜 그랬대? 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대?
저도 그게 궁금해서요.
알았어. 내가 알아보고 연락 줄게.
감사합니다, 매형.
처남이 고생이 많아. 아버님의 철없는 누나까지 케어하느라.
매형도 고생이시죠.
알아줘서 고마워. 아이고, 자기 원하는 건 곧 죽어도 고하는 성미. 그게 매력인 줄 알고 선택한 내 잘못이지.
다음에 술이나 한잔해요, 매형.
그래, 내가 살게.
감사합니다.
그래, 들어가.
네.
아, 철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. 내가 아내랑 사는 건지 딸을 키우는 건지. 어휴. 여보, 나 뭐 좀 물어볼게.
뭐?
나 임플란트해?
당신 임플란트 해?
이상하다. 내가 임플란트를 한다는 소문이 들리던데?
누가 그런 헛소리를. 아, 아,
누가 그런 헛소리를 했다고 하네.
아, 자기야, 그게 말이야.
내가 장모님 볼 면목이 없다. 왜 그랬어?
학부모 상담이 있어.
어, 그게 내 임플란트랑 무슨 상관인데?
입고 갈 옷이 없어.
아하, 그래서 나를 팔아 장모님 돈 삥 뜯으려고 한 거야? 당신 옷 사려고?
가방이랑 신발도 좀 사고.
딸이 아니라 도둑이네.
뭐? 도둑?
당신 양심에 손을 좀 얹고 생각해봐. 나한테 시집 오기 전에 알바도 해본 적 없잖아.
그게 뭐?
장모님이 당신 모시고 산 거잖아. 시집 올 때 해주신 돈은 또 얼마고.
엄마가 딸한테 그 정도는 해줄 수도 있지.
당신 같으면 그럴 수 있겠어? 민규 민재 장가갈 때 일억씩 해줄 수 있어?
우리 엄만 부자잖아.
장모님이 그 돈 버시느라만 김밥이 몇 줄인 줄 알아? 지금까지 손끝이 저릿저릿하신 거 몰라서 하는 말 아니지?
누가 보면 당신이 아들인 줄 알겠다.
그래, 누가 보면 당신은 도둑이고.
힝, 너무해. 도둑이라니.
나한테 도둑 소리 듣기 싫으면 장모님께 당장 연락드려. 돈 보내지 마시라고.
싫어.
뭐?
벌써 받았지롱.
벌써 받았다고?
보내주셨지롱.
아, 당장 돌려드려.
싫어. 아니, 못해.
뭐라고?
옷, 가방, 구두 다 질렀지롱.
다? 하하, 이 여자를 그냥.
천아, 미안해. 내가 아내 하나 간수하지 못해서 장모님 마음 상하게 했네.
누나가 뭐래요?
학부모 상담 때 갈 옷 샀대. 아, 이대로는 안 되겠어서 연락했어.
설마 매형 이런 일로 이혼하려고 하는 건 아니죠?
그래야 하나? 내가 무능해서 아내가 자꾸 처가에 손을 벌리네.
매형, 매형 아니면 우리 누나 누가 감당해요. 아, 참고 살아주시는 것만도 감사한걸요.
고마워. 그렇게 얘기해줘서. 장모님께 손 벌리는 거 뜯어 고쳐야 하는데 무슨 방법 없을까?
누나가 돈 귀한 줄 몰라서 그래요.
그러니까 말이야. 아, 돈 귀한 줄 알게 정신 바짝 차리게 할 방법 없을까?
음, 아, 제 친구가 그쪽으로 좀 유명한 애가 있는데.
응? 어, 어느 쪽?
엿먹이는 쪽이요.
아, 엿이든 꿀이든 뭐든 좋아. 돈 귀한 거 알고 정신 차리게 할 방법이면 돼.
알았어요. 그럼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.
알았어. 처남 잘 부탁해.
어, 마리한테 연락해야겠구만.
안녕하세요, 영우 누님.
어머, 안녕하세요, 마리씨.
돈은 준비되셨나요?
그럼요. 그게 얼마나 한다고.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?
십 개월간 매달 초 이자 십 퍼센트를 드리고 있습니다.
원금은요?
마지막 달에 챙겨드리고요.
원금 보장은 확실한 거죠?
저 영우 친구예요.
알죠. 그러니까 믿고 투자하려고 하는 거죠.
그럼 믿고 얼마를 투자하시겠습니까?
일억.
일억이요?
네. 적나요?
아니, 영우가 누님 돈 없을 거라면서.
여기저기 좀 끌어당겼죠.
누님 능력자셨구나.
네, 제가 능력이 좀 되죠. <laughs>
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도 잘 부탁해요.
누님, 엿 잘 드세요.
영우야, 영우야, 어, 어떡하지?
왜? 무슨 일 있어?
네 친구, 그 말인지 뭔지 말이야.
걔가 왜?
아무래도 토끼인 것 같아.
뭐? 아, 걔가 그럴 리가 없는데. 다시 연락해봐.
하루 종일 연락했어.
지난달엔 이자 잘 받았다며.
잘 받았지. 근데 어제 들어왔어야 할 이자가 아직 안 들어왔어.
그 소문이 맞나 보네.
무슨 소문?
걔가 어마사 캐시 차린다고 땡긴 돈, 그 돈 들고 튀었다는 소문.
뭐?
백억 정도라지?
백억?
요즘 같은 불황에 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나 많다니. 누나는 얼마 못했지?
아니, 왕창 땡겼어.
누나가 돈이 어디 있다고 왕창 땡겨?
여기저기서
그래서 얼마 있는데?
일억.
일억? 아, 혹시 모르니까 못 받아도 될 돈이다 싶을 만큼만 투자하라고 했잖아.
내가 이럴 줄 알았니? 나 어떡해.
뭘 어떡해. 벌어서 갚아야지.
엄마한테 말하면 엄마가 해주지 않을까?
누나 미쳤어? 그 큰 돈이 펑크난 거 알면 아버지가 가만히 계시겠어? 엄마 돈을 본인 돈이라 생각하시는 분인데?
그러니까 넌 왜 그딴 애를 소개해줘서.
누나 지금 내 탓하는 거야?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. High risk, high return.
됐다.
뭘로 그 돈을 다 갚니 난?
알바라도 소개해줘?
알바? 나보고 평생 일하라고?
아니면 돈 못 갚아서 감옥 가든가.
야, 넌 동생이라는 애가 한다는 말이 무슨 알바인데?
우리 건물 화장실 청소 알바.
청소? 나 그런 거 해본 적 없는데.
처음이 힘들지 수입은 꽤 쏠쏠하대. 새벽에 와서 화장실만 싹 하고 가면 되는 거라 시간도 여유 있고.
새벽? 나 잠 많은데.
그럼 딴 사람 주지 뭐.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하겠다고 줄 선 자리인데.
하, 아, 할게.
아 참, 매형은 알아? 누나 사고 친 거?
모르지. 말하면 안 돼, 절대.
알았어.
그 알바 언제부터 하면 돼?
당장 내일부터 시작해도 돼.
고마워.
고맙긴. 동생이 이 정도는 해줘야지. 그럼 수고해.
청소 알바라. 아.
당신 어디야?
나? 나 어, 새벽 운동 다닌다고 했잖아.
아, 그래. 아, 근데 요즘 사람들은 새벽 운동을 빌딩에서 하나 보지?
무슨 소리야? 빌딩이라니?
당신 어마사 빌딩 아니야?
헉! 어떻게 알았어?
나 지금 어마사 빌딩이야.
당신이 여기 어떻게...
처남 보러 왔지?
영우가 이 새벽에 왜?
당신 보러 왔다고 하던데?
날 왜?
당신 고생하는 거 보려고.
뭐?
나도 당신 고생하는 거 보러 왔고.
그게 무슨 소리야?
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남편 돈 장모님 돈 마음껏 쓰며 돈의 소중함을 모른 당신. 그 모습 보려고?
뭐?
이제 좀 알겠어? 돈의 소중함을?
당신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?
돈의 소중함은 좀 알았냐고.
알지. 백만 원 벌기가 이렇게 힘든 줄 처음 알았지.
그치. 백만 원 벌기 진짜 힘들지. 근데 누군 그걸 삥 뜯어서 하루아침에 막 쓰고 그랬잖아.
그만해. 나 이제 정신 차렸으니까.
정말? 정말 정신 차렸어?
그래.
하긴 일억이란 돈을 갚으려면 한 달에 백만 원씩 벌어서 언제 갚나?
하, 이자까지 갚아야 돼.
한 푼도 안 쓰고 십 년은 일해야겠다. 그치?
상기시키지 마. 더 힘드니까.
그 십 년, 아니 남은 인생 자기 돈뿐 아니라 남의 돈도 소중히 다룰 거지?
당연하지. 돈 벌기가 얼마나 힘든데 함부로 해?
그러니까 일억 함부로 다루지 마.
일억? 그게 무슨 소리야?
당신 일억 나한테 있어.
뭐?
마리씨 사건. 당신 정신 차리게 하려고 나랑 처남이 꾸민 일이야.
당신 나 갖고 장난친 거야?
장난 아니야. 당신하고 살려고 그런 거지.
나랑 살려고 그런 일을 벌여? 내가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손도 다 망가지면서 얼마나 고생했는데.
대신 깨달았잖아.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. 내 돈 소중하듯 남의 돈도 소중한 걸 알았다며.
당신 진짜 너무해. <laughs>
<laughs> 미안해. 고생시켜서. 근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.
미워, 미워. 진짜 미워.
내 마음 알지?
몰라, 몰라. 미워.
집에 가자. 이 일억으로 꾼 돈 빨리 다 갚고 발 뻗고 자자.
흠.
내가 당신 고생시킨 만큼 앞으로 더 잘할게.
정말?
사랑해.
나도 사랑해.